여러분의 귀중한 연휴의 시작을 휴민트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휴민트 연출한 류승완입니다. 이제 명절 연휴 첫날인데 이렇게 극장 찾아오셔서 너무 감사해요. 모처럼 만에 극장이 다시 활기를 찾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매우 힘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영화는 즐겁게 보셨나요? 네, 뭐 즐거운 영화는 아니지만 아무튼 여러분들께 좀 좋은 경험으로 남는 영화였으면 좋겠고요. 우리 그 배우분들이 너무너무 열연을 펼쳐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오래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 감사 인사는 이 정도로 하고요. 출판사 무제 대표이면서 유튜버이자 게이머이자 아마추어 사진작가이자 에세이 작가이자 간혹 시간 날 때 영화배우도 하는 우리의 박정민 배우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종합예술인 박정민이라고 합니다. 연휴의 시작에 저희 영화로 이렇게 시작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마 오전부터 집에서 일어나셔서 나오셨을 것 같은데 사실 그게 굉장한 정성이라고 생각하고요. 저희에 대한 어떤 애정 어린 마음이라고 생각해서 더욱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화가 여러분들께 올해 좀 뜻깊은 특별한 영화로 남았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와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또 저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태혁 연기한 이신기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이른 시간, 비교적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자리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근데 이 영화는 두 번째, 세 번째 볼 때 다른 감정들도 생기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 다양한 감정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선화 역할 맡은 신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영화를 위해 귀한 시간 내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소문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명절인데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또 가족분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이왕 된 김에 안녕. 나 박해준이야. 영화 잘 봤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농담 삼아 해봤고요. 갑자기 웃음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알아도 되고, 못 알아도 되고 하는 말인데, 지금 요 앞에서 방금 이제 패션 대결을 했거든요. 패션 대결. 우리 박정민 군과 저 이신기 배우와 저와 패션 대결을 했는데, 제가 이제 압도적으로 패션이, 많은 우리 스태프들이 한 30명 정도 같이 다니는데, 어쨌든 한 30명 중에 한 반수는 이제 제 손을 이제 들어줬는데, 갑자기 궁금해서 그럽니다. 이 패션 대결. 지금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예. 정민이 1번, 박정민 군이 패션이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얼굴 말고 패션만 봐야 됩니다. 패션. 자, <laughs> 좋다는 사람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자, 이신기 배우, 얼굴 말고 밑으로 패션만. 자, 하나, 둘, 셋. 자, 저 얼굴 같이 보셔도 돼요. 예. 자, 하나, 둘, 셋. 환호해 주십시오. 약간, 인성이는 약간 열애로 빠져야 됩니다. 예, 약간 사기캐라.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냥 재미삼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 연휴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리 역을 맡은 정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앞서 조금 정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30명의 스텝이 아니라 한 10명 정도의 <laughs> 스텝이었다라는 거를 네, 이제 정확하게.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저희 설 연휴에 첫날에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너무 여운이 가슴 깊이 남고 그렇죠? 여러분, 그럼 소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인성입니다. 이거 괜찮으세요? 네. 이 관은 아이맥스관인가요? 어쩐지 사실 영화를 이렇게 특수관에서 보는 또 재미가 있죠. 특히 휴민트는 특수관과 잘 어울릴 그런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큰일 날 뻔했네. 네. <laughs> 아무쪼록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에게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고요. 영화를 보시고 정형외과를 예약했다는 분들도 몇 분 계시더라고요. 마치 본인이 맞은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런 입소문도 널리 소문 내주시길 바랍니다. 명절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나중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이 발렌타인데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배우분들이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를 해가지고 왔어요. 바로 초콜릿인데 여기 케이스에 배우분들이 직접 사인을 다 하셨어요. 네, 정말 귀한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건데 오늘 이 발렌타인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부모님과 함께 휴민트를 봤다. 아, 그래요? 그러면 많으시니까 거기에 제일 연장자가 몇 세신가요? 아, 인도네시아 멀리서 오셨는데 48세보다 더 많은 50보다 더 많은 어르신 56, 네, 72세보다 더 어르신 계신가요? 여기 몇 세신가요? 80보다 더 위 계신가요? 예, 안 계시면 우리 80세 어르신과 함께 오신 가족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쉽죠? 그래서 저희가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배우분과 감독님이 직접 여러분 곁으로 찾아가서 선물 하나 더 드릴 겁니다. 지금 또 사진 찍고 계신 것들, 네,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네, 주변에 또 에그 지수 아시죠, 여러분? 네, 골든 에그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후라이는 안 돼요. 네, 에그 지수, 골든 에그. 한 분 한 분 팬 서비스 해드리고 싶은데 죄송하지만 저희 이제 다음 상영과 마무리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배우분들, 네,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정말 요새 B형 독감이 유행이라는데, 네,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제 아무리 B형 독감이라도 휴민트 열정을 무시할 수는 없디요. 네, 여러분 저희 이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동해야 돼서. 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멜로는 글쎄요, 감독님이 굉장히 많이 그 두 분의 멜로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셨고.